남이 잘 되면은 하늘궁 저거 끝장을 내자. 우리는 코딱지만한 것도 하나 못 만들고 교회도 하나 못 만들었는데 저거 어마어마한 넓은 땅에다가 저거 뭐 대규모로 1, 2, 3 하늘궁 저거 야 배 아파서 못 살겠다. 이게 뭐냐? 안 되겠죠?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공부를 시켜주고 있지만 아무리 콩나물 머리지만 여러분이 여러분의 작자가 신이야, 신. 신. 명심해요. 자기 가치를 잊어버리면 안 돼. 여러분은 저자가 신이야. 알았죠? 그래가지고 다빈치가 저 모나리자를 40번 정도 그려서 찢어버렸어. 이 지구를 만든 저자, 여러분을 만든 저자도 여러분을 뒤집어 엎어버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냥 한 번만에 저게 모나리자 나온 게 아니야. 수십 번 찢어버려. 그러니까 우리도 여러분을 만들었지만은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으면 그냥 뒤집어 엎어서 심판을 해버리고 쓸만한 것만 끄집어내고 또 없애버려. 똑같은 원리야. 처음에 모나리자를 눈썹을 진하게 해서 또 그거 배기 싫어. 또 고치고 고치고 자꾸 고치다가 저 모양입니다. 세상에 모나리자하고 결혼할 사람이 어디 있노? 그렇게 못생긴 여자하고. 그래 안 그래? 암만 거다 안경을 씌워보고 뭐 눈썹을 그려보고 해도 아유 도저히 구제불능이야. <laughs> 우리가 보기에는 그렇지? 그래서 모나리자를 삐지게 한번 해보고 정숙하게 한번 해보고 미소를 흘리니까 이건 또 창녀 같으니까 살짝 또 미소를 내면의 미소로 또 한번 만들어보고 이래가 40 몇 번을 들이다 버리고 또 만들고 버리고 모나리자 그림이 완성된 거야. 그냥 완성된 게 아니야. 그 엄청난 거죠? 그러니 사람은 종이 쪽지에다 만든 물건이 아니야. 맞잖아. 동물은 영이 없어요. 혼만 있어요. 영이 있다는 건 뭘 말하는 거지? 영과 혼이 어떻게 다르지? 영이 있다는 거는 항상 뉘우침을 가지고 있어. 영은 또 미래를 예측해. 그리고 가족을 알아. 이러면서 혼은 그렇지 않아. 자기 직계에서 동물의 젖만 먹이면 끝이야. 그 다음 뿔뿔이 흩어져도 애달픈 게 없어. 근데 영을 가지고 있으면은 신의 마음과 동일한 감정을 가질 수가 있어. 알았지? 근데 이성이 신에 못 따라가고 능력이 신에 못 따라가. 알았지? 그래서 그렇지 신과 유사하게 만들어 놓은 거야. 알았죠? 그래서 여러분을 지켜보고 있는 거야. 여러분을 영적인 진화를 지켜보고 있는 거지 육신의 진화를 보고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이 육신을 받아가지고 그 육신도 지가 만든 거야. 처음에 줄 때 그 육신에서 점점 진화를 해가 여러분이 바뀐 거야. 점점 미인이 된 사람이 있고 점점 흉악하게 바뀐 사람이 있고, 이렇게 두 종류의 진화가 있어. 이거는 영적 진화라고 그래. 자기 마음에서 어머 난 너무 다리가 짧아 키가 작아 우리 딸은 좀 커야 되겠다. 자꾸 마음을 먹으면 이게 유전자 진화가 일어나. 그래서 딸들이 키가 훌쭉훌쭉한 애들이 나와. 그렇겠지? 어? 그러니까 이거는 종의 진화가 아니야. 뭐 원숭이가 사람들 이런 건 없어요. 알았지? 원숭이는 인간과 다른 점이 신을 향해서 기도하지 않아. 신을 찾지를 않아. 내일 양식을 걱정하지 않아. 이게 혼만 있는 거야. 있으면 먹고 없으면 굶고. 이거. 알았지? 자기 새끼 이는 잡아줘. 그거는 본능에 들어있어. 그 이상은 안 돼. 자기 새끼를 위해서 기도한다. 이런 거 없어. 그죠? 인간은 그런 게 있지. 그리고 사후, 노후를, 사후 세계를 걱정을 안 해. 그냥 죽으면 죽어버려.